샤바라 같은 경우는 야구장, 해변가 또는 길거리에서 또 옷가게에서 어디를 가더라도 식당 가더라도 꽁다리 샤바라 나올 정도였고.
세대를 초월한 노래인 게 아직도 운동할 때 댄스 음악이 꽁다리 샤바라.
그 노래는 안 돼요. 지금도 초등학생들이 그 노래는 아는데 우리를 모른대요.
다 알아요. 저희 아이들이 다 알아요.
우리가 모르니까 몰라.
<laughs> 우리를 모른대요.
저 아저씨가 저 아저씨야 뭐 이런 건가요? 데뷔 이후 난, 도시 탈출, 돌아와, 초련 등 다수의 히트곡을 발표하며 전성기를 누렸던 클론. 히트곡 제조기라는 별명답게 대한민국 최고의 듀오였습니다.
살아보니 내 청춘이 참 금방 가더라. 인생 너무도 짧아 힘들어하고 고민하지 마.
지난 6월 발표한 데뷔 20주년 기념음반은 클럽 DJ로 활동 중인 구준엽 씨가 그동안 쌓아온 EDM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저희가 가수를 5년밖에 활동 못했고요.
클론으로 활동했던 게 5년이에요.
그래요?
네, 그리고 저는 클럽 DJ로 일한 지가 10년 됐고요.
굉장히 길었던 것 같은데 더.
이 친구도 그냥 라디오 DJ를 15년 됐어요.
저희 사랑의 가족도 MC셨잖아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사랑의 가족도 7년 정도 진행을 했었죠. 예전에 제가 병원에 있을 때 저희 담당 주치의가 그런 말을 했어요. 강원래 씨에게 기적이 일어난다고. 그래서 저는 아, 뭐 다시 걸을 수 있습니까? 신경이 재생이 됩니까? 막 이런 얘기를 물었더니 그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강원래 씨에게 일어날 수 있는 기적은 휠체어 타고 춤추는 겁니다.
예.
그런 거예요. 그때 사실은 저는 막 화내고 막 뭐라 그랬죠. 당신 같으면 휠체어 타고 춤추고 싶다.
예.
막 짜증냈지만 5년 후에 구준엽 씨하고 같이 휠체어 타고 무대에 오르게 돼서 뭐 내 나름대로 아, 이것도 또 하나의 기적이다 그런 생각을 가졌었죠.
안녕하세요. 클론의 강원래.
구준엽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마디 해라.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7080 Nineties Saturday Night Fever에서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저희도 여전히 활동 잘하고 있는 클론입니다.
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교통사고가 난 지 5년, 아내 김송 씨를 위한 노래 내 사랑 송이로 클론은 기적처럼 다시 무대에 섰습니다. 전설의 댄스 가수답게 현란한 휠체어 댄스를 선보이며 클론의 건재함을 알린 두 사람. 함께여서 더욱 빛나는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했습니다.
제 옆을 지켜주는 구준엽 씨라든가 또 제 아내 김송이라든가 많은 분들이 응원해 줬지만 가장 제가 마음 편하게 아, 다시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된 거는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장애인들 만나면서부터죠. 그러니까 그분들 만나면서 나보다 더 힘든 상황에서도 열심히 살려는 사람들 있고 또 시각장애인들 만나면서 느낀 건 난 볼 수도 있고 또 청각장애인들 만나면서 들을 수도 있고 말할 수도 있고 아, 내가 정말 걷지만 못하지 많은 할 수 있는 게 많구나라는 그런 자신감을 갖게 됐던 게 장애인들 만나면서 힘을 낸 게 된 거죠.